사명당 유정스님이 서산대사를 찾아오신 지 며칠 뒤의 일입니다. 서산대사께서는 무슨 생각을 하셨는지 진수에게 이르시는 것이었습니다.
먹 좀 갈거라.
예, 스님.
진수 상자가 먹을 가는 사이 대사께서는 혼자 중얼거리시는 것이었죠.
유정이야말로 나의 말을 납득하여 대중의 앞에 서서 이끌어줄 상등근기. 그러나 아직, 그래, 아직 미진해. 아직 미진하니 깨우칠 수밖에.
스님, 이제 쓰셔도 될 듯 싶습니다.
뭐냐,
이래서 대사께서는 사명당 유정스님에게 보이는 선교결이라는 유명한 글을 남기시니 그 내용은 오늘의 우리에게도 중요한 가르침이 되고 있는 것이지요.
요즘에 선하는 사람은 이것이 우리 스승의 법이다 하는가 하면, 교하는 사람은 교하는 사람대로 이것이 우리 스승의 법이다 하여 한 법을 두고 옳으니 그르니 하고 사슴을 가리켜 말이라 비유로 다투고 있으니 슬프다. 그 누가 능히 판단할 것인가?
그러나 선은 부처의 마음이요 교는 이 부처의 말씀이다. 교라 함은 말이 있음으로부터 말이 없는 데까지 이르는 것이요, 선이라 함은 말이 없음으로부터 말이 있는 데에 이르는 것이다.
말이 없음으로부터 말이 없는 데 이르면 누구도 그것을 무엇이라 이름할 수 없어 억지로 이름해 가로되 마음이라 한다. 세상 사람들은 그 까닭을 알지 못하고 배워서 알고 생각해서 얻는다고 하니 참으로 민망스러운 일이다.
교하는 사람은 교 안에도 선이 있다고 한다.
그리하여 그것은 성문승도 아니요, 연각승도 아니요, 보살승도 아닌 데에서 나왔고 또한 불승의 말도 아니라 한다.
그러나 이것은 선가의 문에 들어가는 첫 글귀일 뿐 선의 본뜻이 아니다.
세존께서 일생에 말씀하신 가르침은 마치 세 가지 자비의 그물을 삼계 생사의 바다에 베풀어 작은 그물로 개구리와 조개를 건지고 중간 그물로 방어와 준치를 건지며 큰 그물로 고래와 거북이를 건져 함께 열반의 언덕에 두는 것과 같으니, 이것은 교의 순서로서 개구리, 조개를 건지는 것은 소승교이고 방어와 준치를 건지는 것은 연각의 중승교이며 고래와 거북이를 건지는 것은 대승의 원돈교와 같은 것이다.
그 가운데 어떤 물건이 있으니 그 갈기는 촛불과 같고 발톱은 쇠창 같으며 눈은 햇빛을 쏘고 입으로는 바람과 우뢰를 토한다. 몸을 뒤쳐 한 번 굴면 흰 물결이 하늘에 닿고 산과 강은 진동하며 해와 달은 어두워진다. 이 물건은 크고 작은 세 가지 그물 밖으로 뛰어나가 푸른 구름 끝에 올라서 감로를 쏟아 중생을 이롭게 하니 바로 조사문의 교외 별전과 같아서 이것이 선이 교와 다른 점이다.
그런데 요즘 선의 뜻을 그릇 이어받은 사람들은 돈점의 문을 바른 맥이라 하는가 하면, 혹은 원돈의 교로 종승을 삼으며 외도의 글을 끌어와 비밀한 뜻을 설명하는가 하면, 혹은 업식을 희롱함으로써 본분을 삼고, 혹은 빛의 그림자를 인정하며 자기라고 생각하며, 나아가서는 장님과 귀머거리의 방망이와 활을 함부로 행하면서 부끄러움이 없으니 진실로 무슨 마음인가?
그 법을 비방하는 허물을 내가 구태여 말하리오마는 내가 말하는 바 교외 별전이란 배워서 알거나 생각하며 웃는 것이 아니다.
마음을 궁구하며 길이 끊어진 뒤에라야 비로소 가히 알고 스스로 인정하여 머리를 끄덕인 뒤에라야 비로소 얻어지는 것이다.
선교결은 이어 서가 세존 이래 법의 등불을 이어오신 조사님들이 깨치신 순간의 말씀을 열거하고 다음과 같이 사명당에게 당부하고 계십니다.
지금 그대가 팔방의 납자들에 대하여 그 요긴한 곳이 칼날을 내려 구멍을 뚫지 못하거든 바로 본분인 경절문의 활구로 그들을 가르쳐 스스로 깨닫고 스스로 얻게 해야 비로소 종사로서 사람들의 모범이 될 것이다. 만일 학인이 깨닫지 못함을 보고 문득 더불어 모호하게 설법하면 사람들의 눈을 멀게 함이 적지 않을 것이다. 만일 종사로서 이 법을 어기면 비록 설법함으로써 하늘꽃이 어지러이 떨어지더라도 다 미치광이로서 변두리로 달릴 것이요. 만일 배우는 학인으로서 이 법을 믿으면 금생에서는 투철한 깨달음을 얻지 못하더라도 목숨을 마칠 때에는 나쁜 업을 입지 않고 바로 보리의 바른 길에 들게 될 것이다. 옛날 마조가 한 번 꾸짖음에 백장은 귀가 먹고 황벽은 혀를 토했으니 이것은 임제종의 연원이다. 그대는 반드시 정맥을 가리어 종안이 분명하겠기에 이렇게 누누이 말하는 것이니 뒷날에 이 늙은 중을 저버리지 말라. 만일 이 늙은 중을 저버리면 반드시 부처님과 조사들의 깊은 은혜를 저버리는 것이 될 것이니 자세히 살피고 또 살피라.
서산대사께서 이렇듯 간곡하고도 엄숙하신 선교결을 전해주시니 사명당 유정스님은 어떤 반응을 보인 것일까요? 며칠 후 주지스님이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스님, 유정의 열성은 남이 따를 바가 아닌 듯합니다.
열심히 참구를 하고 있던가요?
예, 유정스님뿐 아니라 행주, 보정 등과 더불어 밤 깊도록 토론도 벌이고 참선도 하는 것을 소승이 매일 지켜보고 있는 길이랍니다.
음,
스님의 제자가 천명을 헤아립니다. 그런데 소승의 생각으로는 그 중에서도 유정이 으뜸이요, 영규, 혜안, 덕수, 수인, 혜조, 신열, 의암, 삼행 등이 장차 세상에 소리를 칠 것으로 압니다.
음, 음. 깨치고 나서야 큰 소리도 칠 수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야 물론입지요.
서산대사께서는 주지스님의 말씀에 한편 흡족하면서도 제자들이 어서 속히 확철대오하기를 기다리는 마음에 초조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무렵의 일이었지요.
저 스님, 손님이 찾으십니다.
누구라드냐?
안능 사시는 보살님이시랍니다.
안릉?
예, 스님 고향에 사셨던 분이시랍니다.
안능 고향에서 오신 손님이라는 말에 대사께서는 궁금해서 손수 문을 여셨지요.
아니, 누구시기에...
그런데 문 앞에는 한 노보살님이 합장을 하고 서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대사님.